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혈액 내 칼슘들이 혈관을 막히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적인 미네랄이라고 할 수 있는 칼슘이 어떻게 이렇게 악역을 맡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심장병이나 암은 굉장히 무서워하는데 이 호르몬 부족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관심하거나 무시하기가 쉬운데요. 이 호르몬 부족은 생각 외로 굉장히 많은 어떤 영향을 미칩니다. 부족해지면 우리 건강에 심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그 작용이 서서히 나타나기 때문에 잘 모르고 있을 뿐이죠. 그렇다면 과연 이 호르몬은 어떤 호르몬일까요? 바로 뼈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D, 비타민 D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골다공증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골다공증이 생기니까 비타민 D를 채워라. 그래서 비타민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비타민 D는 호르몬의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은 뭔가를 채우는 역할을 하고 황산의 역할을 하는 거죠. 호르몬은 우리 몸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D가 엄청나게 많은 어떤 조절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타민 D에게 붙는 어떤 별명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과연 비타민 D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부터 먼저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D는 연락, 방어. 자, 연락이라고 하면 딜리버리, 우리 전달한다, 신호를 전달하는 그런 어떤 호르몬입니다. 자, 먼저 심장이 수축하고 이완하고 그러면서 우리 몸의 혈액을 돌리는 데 있어서 비타민 D가 굉장히 핵심적으로 관여를 하고 있고요. 신경 전달 물질, 신경을 전달하면서 그거를 조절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죠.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몸의 조절자라고 볼 수 있는 비타민이고요. 그 다음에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라고 붙은 거는 호르몬의 일종이지만 비타민처럼 뭔가 채울 수 있는 방법들, 그 다음에 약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비타민이라는 이름이 또 붙은 것도 같아요. 비타민 D의 또 다른 역할, 별명, 바로 디펜스, 방어 역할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죠. 우리 칼슘을 흡수해서 뼈에다 붙여주기 때문에 뼈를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하죠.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 암세포와 싸우는 면역 반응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압이 지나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죠. 우리 몸에 레닌, 안지오텐신 이런 어떤 신장의 어떤 작용들이 있는데 혈압이 지나치게 오르지 못하도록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게 또 비타민 D의 역할이고요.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D가 우리 몸속의 혈중의 콜레스테롤이 필요 이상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당뇨는 이제 인슐린 감수성, 인슐린의 기능을 좋게 해서 인슐린 자체가 우리 몸의 혈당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디펜스 하는 게 뭐냐면 바로 비만인데요. 우리 혈중에 비타민 D가 부족하다. 그러면 계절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겨울이라고 생각해요. 일조량이 적은 햇빛을 쬐야 이제 우리 비타민 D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바깥의 계절을 겨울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겨울일 때 우리 몸의 정상적인 반응이 뭐죠? 체지방을 축적해서 추위에 맞설 수 있도록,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따라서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계절하고 상관없이 겨울에 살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어서 살을 찌우게 되는데요. 그런 것이 바로 겨울 효과. 비타민 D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겨울 효과입니다. 따라서 비타민 D가 충분해야만 그런 겨울 효과를 방지해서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살이 찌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많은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D, 연락과 방어의 호르몬입니다. 우리 호르몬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를 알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또 비타민처럼 우리가 노력만 하면 섭취하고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다행인 존재이기도 하죠. 비타민 D는 또 다른 deficiency, 부족해지기 굉장히 쉬운 이제 그런 어떤 비타민 호르몬이죠. 그래서 비타민 D가 왜 부족해지기 쉬운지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부족해지면 뼈에 칼슘을 흡수를 해서 뼈에다 잘 못 붙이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되고요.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혈중에 칼슘이 부족해지죠. 비타민 D가 칼슘을 흡수하는 어떤 작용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칼슘은 아까 말씀드린 비타민처럼 우리 몸의 핵심적인 전달 미네랄입니다. 심장을 뛰게 하고 근육의 수축 이완에 관여하고 신경에도 관여하는. 그래서 우리 몸에 칼슘이 부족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따라서 비타민 D가 부족해서 혈중에 칼슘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에서는 보상 반응이 일어난대. 그게 뭐냐면 바로 뼈에서 칼슘을 임시적으로 변통을 해서 혈중으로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럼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골다공증이 심해지겠죠. 이때 그 역할을 하는 게 부갑상선 호르몬이죠. 우리 몸의 생명 미네랄이기 때문에 비타민 D의 어떤 부족으로 인해서 혈중 칼슘이 부족해지면 뼈로부터 끄집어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이 혈중에 이런 어떤 끄집어내진 칼슘들이 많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유리칼슘이라고 하거든요. 이 유리칼슘은 혈중에서 돌아다니다가 혈관벽에 달라붙습니다. 자, 혈관벽에 달라붙으면 콜레스테롤과 같이 엉켜서 동맥경화를 만들죠. 동맥경화를 만들어서 나중에 뇌졸중이나 심장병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이런 어떤 혈관이 나빠지고 심장병이 생긴다. 그런 어떤 상관관계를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칼슘을 적절하게 음식물을 통해서 잘 섭취해 주는 것 못지않게 비타민 D가 부족하지 않게 해서 우리 몸에 적정 농도의 칼슘이 존재하고 있어야지 이 혈관벽에 뼈로부터 나온 유리칼슘이 침착되어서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 칼슘이 그러면 혈관이 아니고 뼈에 잘 붙어야 되잖아요. 뼈에 붙을 때 도와주는 여러 가지 인자들이 있습니다. 비타민 K라든지 오메가3라든지, 그때 가장 중요한 역할은 칼슘이 뼈에 잘 붙을 수 있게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들, 바나나, 다시마, 아몬드, 시금치, 아보카도, 자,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런 음식들을 잘 섭취해 주셔가지고 칼슘이 뼈에 잘 붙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10명 중 9명이 결핍되어 있고, 그래서 반드시 채워져야 되는 강력히 원하는 demand, 우리 몸이 진짜 원하는 비타민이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부족해졌을까요? 그 부족해진 원인은 너무나 자명하죠. 우리가 자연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너무 지나친 실내 생활, 하루 종일 아스팔트 공간 안에서 지내게 됩니다. 집에 있다가 아파트 지하 주차장 내려와서 운전해서 와가지고 또 회사에 와가지고 일을 하다가 햇빛을 못 보고 하루를 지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우리가 외부의 자연으로부터 격리된 그 순간 자체가 우리 비타민 D가 부족해지는 그런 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환경 파괴적인 요인도 굉장히 많죠. 매연이라든지 미세먼지, 황사, 우리가 만들어낸 이러한 대기오염 자체가 햇빛이 우리 땅에, 지구에 잘 도달하지 못하게끔 하는데 재앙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자연하고 가까워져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세 가지 갈림길이 있죠. 자, 비타민 D의 정상 농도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sufficiency 정상 30 이상입니다. 30에서 100. 그 다음에 부족하다 10에서 30. 그리고 결핍되어 있다 10 이하입니다. 근데 잘 살펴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10.17인데 제가 혈액 검사를 해보면 10에서 20 사이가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10에서 20 사이고 10 이하이신 분도 굉장히 많고요. 20에서 30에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있고 30 이상인 분은 10명 중에서 1명 찾아보기 힘들 정도이고, 그나마 30이라고 알고 어떻게 하고 계시냐 물어보면 대부분 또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결핍되기 쉬운 것이 바로 우리 비타민 D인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노력을 해야 되겠죠. 생성을 시켜야 됩니다. 자, 쬐기. 햇빛을 쬐야 되죠. 햇빛이야말로 비타민 D를 형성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우리의 무게입니다. 봄, 가을에는 옷을 약간 드러나게 입고 15분 정도 야외에 있으시고요. 밖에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겨울이면 좀 추울 수 있으니까 창가에서 20분에서 30분 정도 햇빛을 쬐어주면 우리 비타민 D가 활성화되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먹어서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등푸른 생선, 버섯, 영양제 등을 섭취했을 때 비타민 D의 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아주 심하고 그 다음에 중년을 지나면서 이제 비타민 D나 이제 칼슘이 부족해지기 쉬운 어떤 중년 여성들 같은 경우가 혈액 검사를 했을 때 10 이하이면 비타민D 주사를 권하기도 합니다. 3개월마다 맞게 되고요. 부족한 상태에서 갑자기 올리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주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정상을 관리하는 노력을 도와드리는 거죠. 그리고 20 이하이면 비타민제를 고려하겠습니다. 10에서 20 정도이면 비타민제를 고려하고 20에서 30이면 햇빛을 조금 더 쬐거나 비타민D가 많은 음식들을 섭취하도록 이렇게 권고를 드리고 있고, 환자분의 골다공증 정도라든지 여러 가지 피로도, 비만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양 상태를 고려해서 이 부분의 전략은 짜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비타민D 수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이제 자신의 이제 비타민 D가 부족한지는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간단하게 혈액 검사로서 알 수 있는데요. 자, 급여가 되는 경우도 있고 급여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급여로 하더라도 가격은 10,000원에서 12,000원 사이꼴로 생각이 되는데요. 커피 두세 잔 가격으로 자신의 비타민D 수치를 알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해볼 만한 투자이지 않습니까? 비타민 D의 어떤 수치가 우리가 이렇게 떨어진 데는 자연과 멀어진 우리 현대인의 일상생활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연과 가까워지라는, 자연과 가까워질 때 건강해질 수 있다는 그런 지혜를 우리 비타민 D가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